연애의맛 고주원, 소개팅녀는 누구? 좋아해 주셔서 다행이에요. 연애의 맛 고주원의 소개팅녀에 관심이 쏠리고 있다. 10일 방송된 TV조선 연애 리얼리티 연애의 맛에서는 고주원이 새롭게 합류하는 모습이 그려졌다. 올해 39살인 고주원은 혼자가 익숙해진 일상을 공개했다. 고주원은 소개팅녀와의 첫 만남에 앞서 회식 자리에서 뮤지컬 배우 김다현에게 자신의 심경을 전했다. 김다현은 다시 연애를 하고 싶은 이라고 물었고 고주원은 지난 2년 동안 아는 지인들만 만나서 자리하고 나 혼자의 시간이 있으면 영화를 보러 다니고 공연을 보러 다니고 여행을 다니고 운동을 하는데 시간을 아깝지 않게 썼단 말이야 라고 말을 했다. 이어 그것도 물론 행복한데 공허해. 인생이 가장 즐거움을 줄 수 있는 것은 사랑이거든. 그게 연애야. 설레이는 여성을 만나서 삶이라는 게 다 설레이게 되거든. 그런데 그게 2년 반 동안 없다 보니 허무한 거야 라고 심정을 밝혔다. 이에 김다현은 연애할 때가 된 거야 라고 말하며 고주원을 응원했다. 고주원은 조깅을 하며 감성 사진을 찍고 빈자리에 앉아 핫초코를 마시며 음악에 심취하는 등 소소한 일상을 보냈다. 이날 고주원은 소개팅을 하게 될 여성분에게 전화를 해 인제 자작나무 숲에 가자고 제안했다. 고주원은 좋아해 주셔서 다행이다 내일 보자며 두근거리는 첫 통화를 마친 뒤 다음날 소개팅녀를 만났다. 이에 고주원의 소개팅녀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다. 연애의 맛 고주원 인간관계 쉽지 않아 솔로 청산 가능할까? 연애의 맛 새 멤버 고주원이 혼자남의 일상 속 처음으로 연애의 맛을 느끼게 됐다. TV조선 예능 연애 리얼리티 프로그램 연애의 맛에 새롭게 합류한 고주원과 김종민, 김정훈, 정영주가 서로 닮아가는 달큰한 순간을 담아내며 안방극장을 연애의 설렘으로 물들였다.
오는 10일부터 새롭게 연애의 맛에 합류하게 된 고주원은 솔직한 솔로 라이프와 새로운 설렘의 시작을 담아냈다. 고주원은 오전 6시 기상 후 음악 감상, 감성에 젖은 한강 뜀박질, 밥 맞춤 분식집 혼밥을 먹는 혼자남의 일상 속에서 첫 만남을 준비했다. 이미 연애의 맛의 진정 커플로 출연 중인 김정훈에게 전화를 걸어 장소를 잘 선택해라는 조언을 받는가 하면 동료 배우 김다현에게는 인간관계가 늘 쉽지 않았다고 고백하며 낮은 자존감을 드러냈던 것. 하지만 2년 반의 연애 공백을 깰 설렘에 대한 의사가 확고했던 고주원은 첫 만남 전 소개팅 상대와 첫 통화를 하며 여행을 좋아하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졌다. 첫 데이트 장소를 인제 자작나무 숲으로 향하는 기차 안으로 결정했다. 고주원은 떨리는 마음으로 간식을 잔뜩 사들고 기차에 탑승했고 마침내 그녀와 첫 눈맞춤을 하는 모습으로 새로운 만남을 예고했다.